次は、目から鼻へ抜ける。
눈에서 코로 빠지다네요. 빈틈없고 약 바르다, 약삭 바르다.
これは実際の生活ではあまり使わない言葉なので、意味だけ知っておいてください。
네, 이거는 실제 회화에서는 잘 쓰지 않는 말이니까 그냥 의미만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어요.
はい、次は、目から火が出る。
다음은 눈에서 불이 나오다. 눈에서 별이 보이는 거예요.
そうですね。これはよく使う言葉ですね。
예, 이거는 자주 쓰는 말이에요.
もう、すっごく痛かった時によくくっつけて使います。
진짜 아팠을 때 쓰는 말이죠.
目から火が出るほど痛かった。
예, 눈에서 불이 나올 정도로 별이 보일 정도로 아팠다.
はい。だからもうこの目から火が出るはもう痛いとくっつけて覚えてください。
이 관용어는 아프다, 아팠다랑 연결해서 외우면 좋겠어요.
次は、目が利く。
눈이, 안목이 잘 발휘되다.
これは、いいとか悪いとか、そういうものを見分ける力がある人のことを言います。
이것은 좋다라든지 나쁘다라든지 그런 것을 구분하는 힘이 있는 사람을 말하죠.
よくドラマで聞くのは、君は若いのによく目が利くね。
드라마 같은 데서는 자네 젊은데 감별 능력이 참 뛰어나네. 뭐 이런 식으로 말할 때요.
はい。そういう時によく使う言葉です。
이럴 때 자주 쓰는 말이에요.